지난주에는 우리가 행하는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했죠. 근데 사실은 행하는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면서 행위 없는 믿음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행함 없는 믿음에 대한 얘기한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번 주도 행함이 없는 믿음에 대해서 이 말씀을 하시는데 같은 얘기입니다. 결국 행함이 없는 믿음에 대해 얘기하지만 그럼 어떻게 행함이 있을 것이냐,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 주제요. 진짜 믿음으로 행하자라는 것을 이제 주제로 각절 말씀 나눌 건데 먼저 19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한 하나님이 계시는 줄 믿으니 잘하는도다. 마귀들도 믿고 떠느니라 라고 말씀하죠. 아, 너가 하나님이 계시는 걸 아냐? 그걸 믿고 있니? 정말 잘하는 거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는 걸 믿는다고 하니 그거 자체는 참 잘된 일이긴 하다. 그러나 문제가 뭐죠? 그런 믿음은 마귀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들도 하나님 계신다는 거 믿죠? 당연히 알고 있죠. 그러니까 그런 믿음 가지고서는 그걸 믿음이라 할 수 없는 거다 라고 지금 야고보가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존재하심 정도만 믿는 건 그건 믿음이라고 할 수 없다. 자, 그래서 많은 유대인들이 사실 이런 수준의 믿음을 가지고 그냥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야고보가 오늘 참된 믿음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합니다. 이걸 이제 대전제로 달아놓고요. 자, 그래서 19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요. 네가 하나님이 계심을 믿는다고 하니 이거 잘된 일이긴 하지만 그건 마귀들도 가지고 있는 믿음이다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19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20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오 허무한 사람아, 행위 없는 믿음이 죽은 것인 줄 내가 알고자 하느냐라고 말씀하죠. 허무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해요. 왜 허무하다고 얘기를 하는가 하면 그런 걸 믿음이라고 가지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는 나도 알아 이렇게 얘기하는, 야, 그거를 믿음이라고 가지고 있으니 너는 정말 허무한 사람이다. 그게 왜 허무하냐면 행위 없는 믿음이 죽은 것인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하나님의 계심을 믿는다고 너가 얘기를 하면서도 그러면서도 행하지는 않은 너의 믿음이 너 가짜라는 걸 알아야 된다. 너 스스로가. 그러니까 너가 진짜 허무한 신앙생활하고 있는 거다 라고 야고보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20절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허무한 사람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다고 말을 하면서도 행하지는 않는 내 믿음이 가짜라는 사실을 너는 알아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진 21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제단 위에 드릴 때에 행위로 의롭게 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제단 위에 드린 것이 창세기에 나오죠. 기록이 창세기 22장의 그 사건을 얘기를 하는데요. 그때 아브라함이 드린 거잖아요. 근데 행위에서 의롭게 됐다고 야고보가 얘기하는데 이 말씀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것이 그냥 무작정 행했기 때문에 의로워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죠? 아브라함이 그 전에 뭐를 가지고 있었죠? 우리가 히브리서에서 배웠죠. 11장에서. 어떤 걸 가지고 있었습니까? 믿음을 가지고 있었죠. 어떤 믿음이요? 이삭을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주실 것을 믿었죠. 그걸 믿었기 때문에 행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항상 기반이 돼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이삭을 다시 살려주실 것을 믿되, 그 히브리서 11장 19절 말씀이죠. 믿되 그냥 믿기만 하고 내가 아예 난 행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그걸 믿었기 때문에 과감히 행한 거예요. 믿으니까 믿음으로 얘 죽여도 하나님께서 살리실 거다. 이걸 믿으니까 행한 거죠. 그래서 의롭다고 인정을 받은 거다라고 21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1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요. 우리 조상 아브라함은 이삭을 제단 위에 드릴 때에 믿음으로 행했기 때문에 의롭다고 인정을 받을 수 있었던 거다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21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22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위와 함께 일하고 행위로 믿음이 완전하게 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씀을 하죠. 자, 그래서 내가 보거니와, 그러니까 네가 그 아브라함의 사건을 보고 이해하는 것처럼 그 얘기죠. 네가 그 사건을 보고 이해하는 것처럼 그 믿음이 그의 행위와 함께 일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아브라함은 행하되 믿음을 가지고 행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행한 게 아니라 믿음과 함께 일을 했다는 거예요. 행했다는 거죠. 그리고 행위로 믿음이 완전하게 되었다. 이게 뭔 소리입니까? 행함으로써 그 가지고 있다는 그 믿음을 완전하게 만든 거죠. 나는 믿어 라고 말만 하고 행하지 않으면 그 믿음은 완전한 믿음이 아닌데, 그 믿으니까 행했으니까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행했으니까 그 믿음이 이제 완전한 믿음이 될 수 있었던 거죠. 자, 그래서 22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요. 내가 본 것처럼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행했고 행함으로써 그 믿음을 완전하게 만든 사람이다 라는 것이 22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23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그것을 그에게 의로 인정하셨느니라 하시는 성경 기록이 성취되었고 그는 하나님의 친구라 불렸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여러분 상반절 말씀이 그 인용 구절입니다. 그죠? 그 창세기 15장 6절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너의 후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이 만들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바깥으로 데리고 나셔서 하늘의 별을 보여주시면서 이 별처럼 많이 만들어주겠다 했더니 바로 즉각적으로 아브라함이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 지금 자식이 없는 상태잖아요. 하나도 없는데도 그렇게 하실 걸 믿은 거예요. 바로 곧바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걸 의롭다고 그러셨던 거거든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을 지체 없이 믿으니까 아브라함은 의롭다고 인정을 하셨는데, 그때 이렇게 인정을 하시고 한참의 시간이 흘러서 이삭을 낳게 하시고 이삭을 이제 죽이라고 말씀하신 거잖아요. 이제 그랬는데 그때도 바칠 때도 어떻게 한 거예요? 이삭을 곧바로 바치라고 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아브라함이 곧바로 듣습니다. 그걸 믿음으로 바로 실천하고 행하잖아요. 그러니까 의롭다고 인정받았던 그 15장의 그 말씀, 그 믿음이 진짜다. 진짜라는 것을 그 입증을 해보인 거죠. 바울이. 아주 그 아브라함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그런 얘기만 들은 게 아니라 실제로 행동함으로써 그걸 입증해 보인 거예요. 정말 아브라함은 의로운 사람이다라는 것을.
자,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친구라고까지 불릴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왜 지난 금요일인가 토요일날 큐티 보시면 하나님께서 소돔을 멸망시키러 가시기 전에 아브라함에게 내가 아브라함에게 뭘 숨기리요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 왜 그러죠? 그 친구니까. 친구한테 비밀이 없는 거죠. 다 얘기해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브라함이 의로웠기 때문에, 믿음을 행했기 때문에 친구라 불릴 수 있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23절 말씀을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그것을 의로 인정하셨다는 그 말씀은, 창세기 15장의 말씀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침으로써 성취가 된 거죠. 입증이 되었고요. 그리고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친구라고까지 불릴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 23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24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보거니와 사람이 행위로 의롭게 되고 단지 믿음만으로 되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죠. 그러니까 너희가 보거니와, 그러니까 너희가 이게 위에서 다 이렇게 살펴본 것처럼, 아브라함의 예를 살펴본 것처럼 사람이 행위로 의롭게 된다는 거죠. 사람은 믿는다고 말만 해서는 절대 의로워질 수 없는 거다. 믿음으로 행해야만 의롭게 될 수 있는 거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게 로마서 2장 13절에서도 말씀하시죠. 율법을 듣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것이 아니라 오직 율법을 행하는 사람들이 의롭게 된다라고 명백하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믿음으로 행해야만 의로운 사람이 되는 거다라고 명백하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4절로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너희가 본 바와 같이 사람은 믿는다고 말만 해서 의롭게 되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행해야 의롭게 될 수 있는 거다. 그러니까 내가 자꾸 믿는다 믿는다 말을만 하지 말고 직접 행함으로 한번 증명해 보여봐라. 이거를 자꾸 강조하고 있죠. 자, 이어진 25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와 같이 창녀 라합이 사자들을 받아들이고 그들을 다른 길로 보냈을 때에 행위로 의롭게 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하면서 또 다른 예를 들죠. 그래서 라합이 왜 정탐꾼 2명 들어왔었을 때 숨겨줬잖아요. 그리고 이제 도망치도록 해줬죠. 그래서 여호수아 2장의 그 사건을 가리키는데, 여기서 여러분 참고로 라합이 정탐들을 숨길 때 거짓말을 합니다. 딴 길로 갔다고 이제 거짓말을 하잖아요. 근데 이 거짓말을 한 것을 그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신 거냐. 그러니까 라합이 의롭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짓말을 했음에도 의롭다고 인정을 받았던 것은 하나님께서 거짓말을 그냥 정당화시켜 주셔서 거짓말해도 괜찮아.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성경 보면서. 그러니까 선의의 거짓말은 하나님께서 다 인정해 주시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거 아닙니다. 그렇게 정당화시키신 것이 아니라 라합이 율법을 지금 모르는 사람이에요. 이방인이잖아요. 그리고 믿음도 지극히 연약한, 하나님이 이 여기를 심판하실 거라는 걸 정도만 믿는 그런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거짓말을 그냥 용납해 주신 거죠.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라합이 하나님의 구원을 믿었기 때문에, 그리고 믿고 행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녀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신 거라는 거죠. 그런 사연이 있다는 걸 확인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25절을 정리하자면 창녀 라합이 사자들을 받아들이고 그들을 다른 길로 보낸 것은 믿음으로 행한 일이었기 때문에 의롭다고 인정을 받은 것이다 라는 것이 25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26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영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위 없는 믿음도 죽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모든 걸 정리하면서 이제 얘기를 하죠. 몸에서 영이 빠져나가면 그 몸은 죽은 몸이죠. 그렇죠? 똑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믿음에서 행위가 빠지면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행위가 있어야만 믿음은 완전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이 있어야만 몸이 완전해지는 것처럼 행위가 있어야만 믿음도 완전해진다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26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26절을 정리하자면 영이 없는 몸이 죽은 몸인 것처럼 행위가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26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쭉 한번 읽어보시면 네가 하나님의 계심을 믿는다고 하니 잘된 일이지만 그건 마귀들도 가지고 있는 믿음이다. 그 정도의 수준의 믿음이다. 그러니까 허무한 사람아, 하나님의 계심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이 가짜임을 속히 깨달아야 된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일을 행했기 때문에 의롭다고 인정받은 거 아니냐? 그리고 내가 아는 것처럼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행했고 행함으로써 그 믿음이 완전하다는 것을 증명해 보인 거다. 그리고 그 일로 아브라함은 의롭다고 인정을 받았던 말씀을 증명을 해냈고 하나님의 친구라고까지 불리게 됐다. 그러니까 사람은 믿는다고 말만 한다고 해서 의롭게 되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행할 때 의롭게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을 해야 된다. 또한 창녀 라합도 사자들을 받아들이고 그들을 다른 길로 보냈을 때 믿음으로 행했기 때문에 의롭다고 인정을 받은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면서요. 마지막으로 영이 없는 몸이 죽은 몸인 것처럼 행위가 없는 믿음은 그건 죽은 믿음이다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오늘 본문 전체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행함과 믿음의 관계를 알아보면서 오늘도 세 가지 이야기 나눌 건데요. 첫 번째는 참된 믿음의 정의에 대해서, 두 번째는 믿음이 좋다는 의미에 대해서, 마지막 세 번째는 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결론이요. 진짜 믿음으로 행하자라는 것을 주제로 나머지 말씀을 삶에 적용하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